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을 지나 사마리아 땅을 거쳐 오늘 말씀 속에서는 갈릴리로 향하여 가십니다. 갈릴리에 도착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사십사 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선지자가 자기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갈릴리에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반응하실, 반응할 것인지를 예상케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막상 갈릴리에 도착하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는 다른 상황이 벌어집니다. 본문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환영하였다라고 번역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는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틀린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십오 절에서 갈릴리인들이 예수님을 환영한 이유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갈릴리인들이 환영하였는지를, 그 이유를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적을 보고서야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달리 표현하자면 예수님, 그분을 환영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들, 그 기적들을 환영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런 기적들을 보여주셨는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런 모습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다른 말씀에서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그들의 눈요기로 보여주신 것이 아닙니다. 또한 그들의 마음에 만족을 주기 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이 기적들을 행하신 예수님을 보며 회개하고 복음을 믿게 하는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구약의 말씀 속에서 회개하지 않은 도시들보다 더 교만하게 행동하며 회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반면에 갈릴리에 들리기 전에 들리셨던 그 사마리아 땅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즉각적으로 받아들입니다. 말씀을 듣고 변화가 찾아오죠. 이렇게 대조가 되는 반응을 예수님께서는 아시고 사십사 절과 같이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며 그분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반응한 사마리아 사람들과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겉으로 드러난 이적에만 마음을 빼앗긴 갈릴리 사람들 중 오늘 우리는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되는 말씀을 보면 사십육 절에서 이전에 예수님께서 보이신 첫 번째 표적, 결혼식에 포도주가 떨어진 그 문제와 같이 또 다른 문제가 그곳에 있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시 또 다른 표적이 일어나게 될 것을 예상케 하는 말씀입니다. 말씀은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라고 기록하며 두 번째 표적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왕의 신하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분주해졌습니다. 그의 아들이 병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왕의 신하는 서둘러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본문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왕의 신하 역시 처음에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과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이적들을 보고 믿은 사람이었습니다. 죽을 병에 걸린 자신의 아들을 살릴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바라보며 기적을 바라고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그런 왕의 신하를 보시며 예수님께서는 사십팔 절의 말씀으로 왕의 신하를 비롯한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람들을 책망하십니다. 그럼에도 왕의 신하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사십구 절과 같이 자신의 아이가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치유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런 왕의 신하의 간구에 예수님께서는 오십 절로 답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저 가라고 말씀하시며 그의 아들이 살아있다고만 하십니다. 왕의 신하가 고쳐달라고 말한 것은 가버나움에 있는 자신의 집에까지 함께 가셔서 직접 고쳐달라는 의미였을 것입니다. 그저 가는 길에 자신의 아들이 죽지 않기만을 바라며 절망 중에 예수님의 그 이적만을 바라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함께 가려 하시지 않습니다. 그저 말씀으로 가라 라고만 하십니다. 그런데 이 왕의 신하의 반응이 놀랍습니다. 오십 절 하반부를 보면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라고 기록합니다. 또다시 갈릴리 사람들과는 대조되는 모습이 말씀 속에 나옵니다. 아들이 죽어갑니다. 그 아들을 살릴 단 하나의 희망이라고 생각하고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그런데 그저 살아있다라는 말 한마디에 돌아갈 부모가 있을까요? 바지가랑이라도 잡고 늘어져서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을 아들이 있는 가버나움까지 끌고 가려고 했을 것입니다. 근데 왕의 신하는 말씀만으로 치유를 선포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만 믿고 그저 그 말씀만 믿고 집으로 갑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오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종들을 만나 아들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종들에게 자세히 물어 낫기 시작한 때를 묻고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본문 오십삼 절과 같은 사실을 확인한 것이죠. 오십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살아난 그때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와 일치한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온 집안 사람이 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것은 기적만 경험하며 영접했던 갈릴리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사십이 절의 말씀에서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다고 고백했던 사마리아 사람들과 같이 예수님을 말씀으로 경험하고 고백한 믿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은 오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이 표적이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라고 밝히며 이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별다른 설명이 없습니다.
여전히 갈릴리 사람들에게는 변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두 번째 표적은 그들의 눈에 보이는 곳에서 일어난 표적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후에 들었다고 해서 이들 가운데 변화가 찾아왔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한다면 아마 이들은 여전히 강팍하여서 아무런 변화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하게 대조되는 신앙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봐야지만 환영하는 사람과 보지 못했지만 말씀만 듣고 믿고 순종한 사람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이며 또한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반응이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신뢰하며 순종으로 나아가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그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왕의 신하와 같이 오늘 우리도 동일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말씀을 믿고 나아갔던 그는 말씀대로 생명을 경험합니다. 절망이 소망 가운데 생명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도전을 줍니다. 눈에 보이는 것, 표적을 의존하는 모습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나아갔던 왕의 신하와 같은 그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도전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와 같이 말씀을 신뢰하며 순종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바라십니다. 이 새벽 기도로 나아가실 때 성숙한 믿음을 향해 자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신뢰하며 순종으로 나아갔던 왕의 신하와 같이 믿음으로 나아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가정을 살리는 그 생명의 은혜가 오늘 우리와 그리고 오늘 우리의 가정 가운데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망과 생명의 주님, 오늘 우리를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갈릴리 사람들과 같이 눈에 보이는 것만이 진리라고 믿으며 환영하고 보이지 않는 것은 허상이라고 말하며 배척하는 시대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 또한 믿음이 흔들리고 연약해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흔들리지 않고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신뢰하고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갔던 왕의 신하와 같이 오늘 우리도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며 우리를 살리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한없는 사랑을 신뢰하며 주님께서 바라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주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과 생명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더욱 성숙한 믿음의 삶을 살도록 자라게 하시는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